테라입니다. 오늘은
이 영상은 커버송입니다.
이거 피아노 게임인데 너무
중국 노래 고양이 소리를 따라해보자를 천랑님과 제가 커버해서 부른 곡입니다.
저랑 사람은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커버송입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매일 내 품이 필요해. 함께한 소중한 1분을 줘. 나에겐 너뿐이야. 나보단 더 잘할 거야. 넌 내 삶의 여주인공.
고양이처럼 때론 나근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넌 내게 다정해. 나의 마음은 샤르르. 내 고양이가 될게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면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내 향기를 맡을래. 내 고양이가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 고양이처럼 때론 나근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넌 내게 다정해. 나의 마음은 샤르르. 내 고양이가 될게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내 향기를 맡을래. 내 고양이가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아, 다시 처음부터.
이 영상은 커버 송입니다.
아,
중국 노래 고양이 소리를 따라해보자를 천랑님과 제가 커버해서 부른 곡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커버 송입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매일 내 품이 필요해. 함께한 소중한 1분 1초. 나에겐 너뿐이야. 나보단 더 잘할 거야. 넌 내 삶의 여주인공.
고양이처럼 때론 나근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넌 내게 다정해. 나의 마음은 샤르르. 내 고양이가 될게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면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내 향기를 맡을래. 내 고양이가 돼.
그만할게. 빅빈 있다. 비콘도 있네. 알짜도 있네. 아닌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뽀아입니다. 요번에는 비빅, 태뽀, 퀸찬, 알마의 파자마 스킨을 만들면서 단체 그림도 그려봤어요. 그림이 아기자기하게 그려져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무튼 영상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즐겁게 시청해주시고요. 좋아요 꼭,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
짜증나. 태경 미팅. 제가 아기 아이는 하죠. 아기 아이는 했었는데, 근데 나가겠어요. 네, 안 시작해. 내 거였어. 시작 안 해요. 아, 시작한다. 와커.
이 노래는 커버 송입니다. 보컬로이드 노래 중 악의 피님이 만드신 악의 하인을 커버해서 불러보았습니다. 영상은 일본 분이 만드신 영상을 사용했습니다. 제가 만든 곡도 영상도 아니에요. 그냥 커버 송입니다. 그럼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너는 나라의 왕녀, 나는 그런 너의 하인. 운명이 갈라놓은 안타까운 쌍둥이. 너의 모든 걸 지키기 위해서라면 나는 악이라도 되어 보이겠어. 사람들의 기대 속에서 태어난 우리, 축복을 내리는 교회의 종이 울리네. 어른들의 제멋대로인 사정으로 우리들의 미래는 두 개로 갈라졌어. 만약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너를 위협하는 적이 되어도 나만은
반드시 너 지킬 테니 그냥 나. 오빠, 이 무서운 노래를 여튼 이건 아무도 하지 마세요. 안 받고 여기 그림만 무섭지 노래는 안 무서워요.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이것만 하고.
Here we are again. Just me and you, right, comedian? With your blasters, your flashing eye, you should better be prepared because soon your last hour strikes. What's the now?
It's almost time to show you what my determination has to live for you to get back to. You're prepared to just die. Like all your friends, you'll have a really good time. Good for you are always just fools. Come with me, try to kill me with your fancy tools. Let's go, now the room gets chiller. Let's go, just another killer. Go ahead, kill me again, I see you're able. But inside you know the end can be evaded. I can tell you're really tired out of fighting, but I'll even kill back after dying. Why not let me win? You can fight forever, even if the pain is so fun together. You know I will just reset things, come back you. With every time getting even faster than you are. I know I need love, love.
마치겠습니다.